조선 정벌론으로부터 청일전쟁, 러일전쟁에 이어서 제일 차 세계대전에 뛰어든 일본에 대해서 어, 지금 강의 중입니다. 오늘은 아시아 태평양 지역과 또 지중해, 시베리아 전역에 참여해서 큰 성과를 거두게 된 일본이 파리 강화회의와 워싱턴 회의를 통해서 세계 대국, 오 대 강국으로 등장을 하게 됩니다. 어, 동맹국 영국의 요청으로 일본은 제일 차 세계대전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본 육군은 독일령 산둥 방면의 기지에 이제 육군 병력을 파병해서 칭다오와 산둥 철도를 장악하고요. 이어서 일본 해군은 태평양 지역과 오스트레일리아 지역에 파병이 되어서 독일의 동양 함대를 격파하고 또 독일령 남양 제도를 장악하게 이릅니다. 그리고 이 이후에 이제 영국과 미국의 거듭된 요청으로 어, 일본 해군은 함대를 지중해에 파견해서 독일과 전투를 벌이게 되죠. 그리고 육군은 시베리아에 출병해서 어, 연합국 일원으로서 이 볼셰비키 혁명국과, 어, 혁명군과 교전을 하게 됩니다. 일본은 일 차 세계대전에 참전한 결과 영국, 어, 프랑스, 이탈리아, 미국과 함께 오 대 전승국의 일원으로서 예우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일본의 에, 국자, 어, 국제적 어, 위상은 세계 오 대 강국으로 어, 평가되기에 이르렀던 것이죠. 변방국가에서 세계 오 대 강대국의 하나로 부상한 이 국제적 위상을 바탕으로 일본의 대내외 정책을 어떠한 방향으로 끌고 갈 것인가에 대한 이 과제가 이제 생겨나게 됐죠. 그래서 천구백십팔 년 구월에 데라우치의 뒤를 이어서 하라 다카시 내각이 출범을 하게 됩니다. 이 하라 내각은 전임자들과는 달리 평민 출신으로서 이 입헌 정우회 출신의 정당 정치인이었죠. 그래서 이 하라 총리는 승전국인 영국과 미국, 미국 등 이런 강대국과 지속적으로 협력한다는 국제협조 방침을 견지했고요. 중국 대륙에 대해서는 어, 친선의 기조하에서 내정에 불간섭한다는 입장을 취했던 것입니다. 자, 이런 측면에서 어, 천구백십구 년 일월부터 세계대전의 전후 천의를 논의하기 위해서 파리 강화회의가 개최되었을 때 이 하라 정부는 어, 적극적으로 이 전후 질서를 구축하는 과정에 에, 참여하게 됩니다. 파리 강화회의는 종전까지 북미 대륙과 극동 지역이란 변방에 머물던 어, 일본, 미국과 일본이 이 국제 무대의 주역으로 어, 등장하는 그러한 어, 무대이기도 했죠. 했죠.
파리 강화회의의 주요 의제는 어, 패전국 독일에 대한 징벌 조항, 특히 비무장화 어, 문제하고요. 그리고 새로운 질서를 구축하는 문제였습니다. 특히 국제연맹을 창설해서 그리고 민족 자결, 민족 자결주의 요구가 전체 회의의 분위기를 이제 좌우했던 것입니다. 이 강화회를 통해서 창설된 국제연맹에는 원칙상 모든 주권 국가의 참가가 인정되었지만 특히 미국, 영국, 프랑스, 이탈리아, 일본 등 주요 승전국들이 위원회를 구성해서 주요 국제 문제를 논의를 했죠. 그 외 일본과 관련해서는 전시에 일본이 군사력을 동원하여 이 획득했던 이 중국 산둥성과 남양제도 처리 문제가 이 참가국 간의 논의 대상이 되었던 것입니다. 산둥성 문제와 관련해서 미국은 일본이 획득한 영토상의 권리를 중국 측에 반환시키려고 압력을 가했죠. 그래서 미국의 주장은 어, 이 일본이 산둥성에서 확보한 권익을 미국, 영국, 프랑스, 이탈리아, 일본으로 구성되게 될 다섯 개국 회의에 이양하고 그 처분을 오 개국이 행해야 한다고 이렇게 제안을 했던 것입니다. 당연히 일본은 어, 여기 대해서 강력하게 반발을 했겠죠. 또 미국은 일본이 단독으로 중국에 대한 투자를 독점하는 것을 저지하기 위해서 미국, 영국, 프랑스, 일본 등 네 개국에 의한 국제차관단의 결성도 제안을 했습니다. 자, 이에 대해서 일본은 만주와 몽고 지역에 대한 일본의 특수 권익을 공동 투자 대상에서 제외해 줄 것을 요구했죠. 자, 이 같은 중국과 관련된 일본의 요구에 대해서도 이, 이 미국, 미국도 결국에는 어, 양해를 해서 산둥성과 만몽 지역에 대한 일본의 기존 권익이 확보되기에 이릅니다. 한편 미국은 일본이 점령한 적도 이북 해역의 남양군도에 대해서도 이의를 제기했죠. 어, 윌슨 대통령이 표방했던 민족 자결주의 원칙에 따라서 국제연맹 이름 하에 중립국에서 위임 통치하는 방안을, 방안이 바람직하다고 했던 것입니다. 미국 입장에서는 일본이 남양군도를 군사적으로 점령하는 사태를 막으려고 했던 것이죠. 자, 그러나 일본은 여기에 대해서 강력하게 반발을 했고요. 그리고 전시에 일본의 참전 대가로 남양제도에 대한 일본의 권리를 인정하겠다고 약속했던 영국이 일본의 편을 들었죠. 결국 남양제도에 대해서는 국제연맹이 위임하에서 일본의 통치를 승인한다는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미국이 주장한 남양제도의 비군사화 주장을 일본은 수용해서 육해군 시설의 건설을 허가하지 않고 토착민에 대한 군사교육도 금지하는 등의 부가 조건이 추가되기는 하였습니다. 파리 강화회의는 승전국이라고 하더라도 미국과 일본 간의 전시 중에 획득한 점령지역의 전후 처리와 관련해서 상대국의 과도한 이권을 허용하지 않으려는 치열한 외교전이 펼쳐졌던 것입니다.
파리 강화회의 이후에 이제 이 베르사유 강화조약이 유월 이십팔일에 체결이 되었는데요. 이 베르사유 강화조약 체결된 이후에 이제 윌슨 대통령이 물러나고 어, 새로 워런 하딩 대통령이 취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하딩 대통령은 어, 이십일 년 삼월에 영국, 프랑스, 일본 등 대표를 워싱턴에 초청해서 각 군이 보유하고 있었던 해군의 군축 문제와 극동 문제를 의제로 국제회의를 개최할 것을 제안한 것이죠. 워싱턴 회의죠. 그래서 일본도 이제 하라 내각도 어, 대표자들을 보내서 어, 정권으로, 정권 대표단을 파견을 했고요. 어, 미국과 일본 간의 이제 외교전이 또다시 이 워싱턴에서 치열하게 재개되었던 것이죠. 이 워싱턴 회의의 주요 쟁점은 해군의 군축과 극동 문제의 현안 처리 문제였습니다. 해군 군축과 관련해서는 미국, 영국, 일본, 프랑스, 이탈리아 등 이 다섯 개 국 간의 협상이 진행이 되었죠. 어, 그래서 이 태평양 지역에서 이미 세계대전 과정 중에서, 과정 중에 일본과 미국의 해군력 경쟁이 치열하게 전개되었던 이러한 점이 이 회의, 이 의제의 배경이 되었던 것입니다. 일본 해군은 전시에 오스트레일리아와 하와이까지 바-, 활동 반경을 확대하면서 남양제도를 장악했고, 독일령 남양제도에 대해서는 전후 국제연맹에 의한 위임 통치가 결정된 바가 있었죠. 그리고 전쟁이 종료된 직후인 천구백이십 년에는 팔십팔 함대 건설 법안이 가결되어서 전함 팔 척, 순양함 전, 순양 전함 팔 척을 건조하는 계획이 착착 진행되고 있, 있었고요. 그리고 배수량 삼만 톤 이상의 전함들을 완공을 했고요. 그리고 일본 최초의 항모 호쇼도 이 시기에 착공이 되었죠. 그래서 이 당시에 국가 예산에서 점하는 이 일본 해군의 예산이 천구백십팔 년도에 이십 퍼센트를 돌파한 이후에 천구백이십일 년에 이르게 되면 삼십일 점 육 퍼센트까지 팽창이 됩니다. 그리고 또 전쟁 과정에서 태평양 소재 해군 전력을 유럽 방면에 전환 배치했던 미국은 전쟁이 종료된 천구백십구 년 유월 어, 이 해군 장관이 태평양 함대 창설을 표방을 하면서 드레드노트급 전함 여섯 척을 포함한 열네 척의 최신함을 파나마 운하를 경유해서 하와이 등지에 재배치를 하게 됩니다. 미국도 천구백십 년에 채택한 해군 법안에 따라서 전함 열 척, 순양함 여섯 척을 기초로 해서 총 팔십일만 삼천 톤 규모의 해군력을 확장을 추진하고 있었고, 또 삼만 톤 이상의 이 전함들을 완공을 한 바가 있었죠. 자, 이와 같은, 어, 어, 미국의 해군 확장의 결과로, 어, 미국도 국가 예산에서 군사비가 차지하는 비율이 약 이십 퍼센트를 넘어가는 이런 어떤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런 과도한 군사비 지출이 이 해군 군축회의를 제안한 배경이 되었던 것입니다. 미국과 일본은, 음, 이 타협안을 통해서 결국은 최종적으로 미국, 영국, 일본, 프랑스, 이탈리아 간의 주력함 보유 비율을 오 대 오 대 삼 대 일 점 칠오, 일 점 칠오로 유지하고 태평양 지역의 도서들에 대해서는 비무장화를 추진한다는 선에서 최종 합의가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이 워싱턴 회의에서는 영일 동맹의 존속 여부에 관해서도 여러 가지 논의가 있었습니다. 이 사실 러시아 혁명이 일어나고 또 독일이 패전을 함으로써 영일 동맹이 존속해야 할 이유가 퇴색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천구백이십일 년에 이 개최된 영연방회의에서 캐나다는 동맹 폐지론을 이제 전개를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오스트레일리아와 뉴질랜드와 같은 이런, 어, 어, 국가는 태평양 해역에서 일본 해군이 이 최강의 전력을 보유하고 있고 또 그것이 상당한 위협이 되기 때문에 일본의 해군력을 억제하기 위해서는 영일 동맹의 존속이 필요하다는 주장을 또 전개를 했죠. 자, 이와 같은 양론 속에서 이 워싱턴 회의에서는 주최국 미국이 영국의 동맹의 폐기를 강력하게 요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어, 영일 동맹은 폐기되기에 이르게 되죠. 중국 문제에 대해서는 미국, 영국, 일본, 프랑스, 이탈리아와 더불어서 벨기에, 네덜란드, 포르투갈, 중국이 이제 가세해서 아홉 개국이 회의를 해서 논의가 이루어졌습니다. 자, 이 구 개국 회의에서 미국은 중국에 대한 일본의 우월적 지위를 배제해야 한다고 주장을 했고요. 그 결과로 중국에 대한 문호 개방과 기회균등의 원칙이 포괄적으로 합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일본도 천구백십오 년에 중국에 요구했던 이십일 개조 가운데서 제오 항목을 철회를 했고요. 그리고 산동성에서 획득했던 독일 이권도 포기하는 데 합의를 했습니다. 중국에 관한 구 개국 조약 합의에 따라서 천구백십칠 년에 체결된 이시 랜싱 협정은 소멸되게 된 것이죠. 자, 파리 강화회의와 워싱턴 국제회의를 통해서 이 하라 내각은 세계대전의 승전국인 영국과 미국 등과는 긴밀히 협조를 하면서 국제연맹을 주축으로 한 새로운 국제질서의 구축과 아시아 지역에서 중국에 대한 문호개방과 기회균등 원칙의 천명, 산동성 권리에 대한 반환, 해군 전력에서 주력함 군축 등의 합의를 해, 해, 했고요. 그래서 국제협조의 외교방침에, 외교방침을 선명하게 드러내 보였습니다.
어, 새롭게 설립되었던 국제연맹의 사무차장에도 이제 일본인이 선출이 되었고요. 그래서 직접 국제연맹 운영에 참, 참가를 하게 되었고요. 그 외 국제사법재판소에도 일본인 판사가 다수 기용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일본은 국제질서 형성에 적극 참가하는 모습을 보였죠. 그리고 이 하라 내각은 전쟁 기간 중에 시베리아에 파견된 육군 병력을 철수시키려고 했고요. 또 새롭게 획득한 남양제도와 기존의 식민지 지역에 대한 통치 방식도 변화를 주기 시작했습니다. 하라 총리는 정치인 출신답게 기존에 식민지에서 해오던 이 총독 무관 전임제에 상당한 문제인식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을 변화시키려고 했죠. 천구백십팔 년 사월 만주에 설치되어 있던 관동도독부가 관동청으로 대체되면서 종전의 무관 출신 도독을 대신해서 외교관 출신이 초대 관동청장, 관동청 장관에 임명이 되었죠. 타이완에서도 군인 출신이 임명되던 총독 직위의 정치인으로서 어, 귀족원 의원이었던 이 덴 겐지로가 임명이 되었고요. 조선에서도 삼일 운동을 계기로 해서 총독의 무관 전임제를 폐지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군의 원로인 야마가타 등이 반대했기 때문에 결국은 뜻을 이루지 못하고 해군 출신의 사이토 마코토 제독을 조선 총독으로 임명을 했죠. 그리고 또 세계대전 기간 중에 국제연맹의 위임 통치 권한이 부여되었던 남양군도에서는 기존에 설치되어서 군정을 실시하던 방비대를 대신해서 총리 직할로 남양청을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군정이 아닌 민정통치를 시행했던 것이죠. 그리고 하라 총리는 식민지 지역의 본국의 제도와 같은 여러 가지 제도와 정책을 실시해야 한다는 내지 연장주의 혹은 동화주의 입장을 취했던 것입니다. 다만 이 하라 총리도 식민지에 대한 자치권 부여 등의 주장에 대해서는 선을 단호하게 그었습니다. 이 천구백이십일 년 오월에 각의를 통해서 이 만주와 몽고 지역에서 일본이 기존에 갖고 있던 권익은 유지 확보되어야 한다는 방침을 확실하게 정했고요. 또 러시아 혁명으로 힘의 공백 상태가 되어버린 북만주 지역에서도 만주 철도를 하얼빈까지 연장해서 일본의 영향력을 확대하려고 했습니다. 이 하라 총리는 기본적으로 영국과 미국 등 국제 질서를 주도했던 국가들과 협조를 유지하면서도 조선이나 만주, 몽고 등과 같은 일본의 판도 내에 들어와 있던 지역에 대해서는 일본이 확보할 수 있는 이익을 극대화해서 국력을 최대한 강화해야 한다는 입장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라 내각이 추진했던 이 국제협조의 대외 경제정책과 또 대외정책과 군비통제 방침에 대해서는 육해군의 중견 장교들 그리고 극단적 내셔널리즘을 갖게 된 일부 이 지식인들 사이에서는 상당한 불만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세계대전 종전 직후에는 크게 영향력을 갖지 못했던 이 그룹들이 천구백이십 년대 중반을 넘으면서 점점 발언권이 세지면서 일본의 향후 방향에 크게 영향을 주게 되었던 것이죠. 자, 오늘은 일 차 세계대전 후에 파리 강화회담과 워싱턴 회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군국주의로 본격적으로 향하게 되는 만주사변에 대해서 계속 제국 일본의 전쟁 강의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